장성호 감독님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양동근 씨, 권오중 씨, 배우 장광 씨, 그리고 김우영 촬영 감독님 겸 제작자님, 장성호 감독님까지 무대 위로 함께 모시겠습니다. 자, 와, 여러분 킹 오브 킹스의 주역분들과 제작진분들이신데 다 함께 먼저 인사를 좀 드려볼까요? 차렷 인사! 안녕하십니까? 와! 와! 자, 글로벌 흥행작이 드디어 한국에 국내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이 너무 설레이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먼저 요즘 오징어 게임 2, 3뿐만 아니라 킹 오브 킹스까지 이병헌 씨와 함께 흥행 중심에 있는 우리 양동근 씨가 인사를 좀 해주시겠습니까?
반갑습니다. 양동근입니다. 오늘 좋은 날입니다. 어서 오세요.
아, 그리고 우리 양동근 씨, 아니 정말 궁금한 게 있습니다. 그 어떤 배역보다 베드로라는 역할을 맡으셨거든요. 상당히 기분이 남다르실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그렇습니다. 아주 심각하게 영광스럽고요. 정말 낳아주고 길러주신 아버지 어머님께 정말 감사한 마음이고, 오대양을 맨발로 달려가고 있는 듯한, 가로질러 달리는 듯한 그런 기분입니다.
지금 사실 글로벌에서는 양동근 씨가 오대양을 횡단하고 있습니다.
이미.
이미.
근데 그전엔 몰랐고 이제 킹 오브 킹스 베드로 역할 맡고 나서 그 기분을 느꼈습니다.
와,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그러니까 지금도 감사합니다 감독님이라는 아주 부드러운 인사를 건네셨는데 심각하게 영광스럽다는 우리 양동근 씨에 이어 권오중 씨는 어떠실지 <laughs> 너무 궁금한데요. 일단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정말 영광이죠. 이 하느님에 대한 영화를 제가 참여한 거에 대해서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요. 우리 하느님도 기뻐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니 또 오늘 오랜만에 이렇게 자리에 오시니까 뭔가 아, 이 영화가 개봉을 하는구나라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전 이런 자리 자체가 오랜만입니다.
그렇죠.
너무 신나고 좋습니다.
그렇죠.
<laughs>
그래서 여기 지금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거든요. 어떤 분들에게 이 영화를 좀 추천해주고 싶으실지 궁금합니다.
살아 숨쉬는 모든 분들이 봐야 되고요. <laughs> 특히나 이제 아이를 키우는 분들은 이게 생명과 빛을 전해주는 영화라서 반드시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꼭 보십시오.
와, 생명과 빛을 전해주는 이야기가 담겨있다. 2000년 전으로 돌아갔을 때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자, 그럼 이어서 장광 씨 먼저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장광입니다.
와우.
장광 씨에겐 이런 질문 좀 드리고 싶어요. 사실 이 킹 오브 킹스가 북미 흥행에서 압도적인 인기를 갖고 있는데요. 국내에서 봤을 때 이 정도 흥행을 할 것 같다라는 좀 어떤 선견지명이 좀 있으시다면 어느 정도의 사랑을 받을 수 있을까요?
킹 오브 킹스에
네네, 국내.
제가 요즘 그 영화 시장이 너무 안 좋다라고 얘기를 많이 들어서 지금 300만 명만 들면 옛날에 1000만이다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제가 사실은 쌍천만 배우거든요.
와우, 내가 장광이다. 와우, 그렇죠.
그러니까 신과 함께 1230만이었고 광의 왕이 된 남자에서 1370만이었어요.
네.
그래서 두 군데 쌍천만 배우라는 게 쉬운 일은 아닌데 그래서 오늘 킹 오브 킹스의 또다시 새로운 1000만을 기대하면서 <laughs> 여러분께 인사 올립니다.
와, 그럼요. 예. 와.
감사합니다.
아까부터 감독님이 광대가 내려가질 않으시거든요. 잠시 후에 제가 감독님을 좀 만나뵙도록 하고요. 우리 김호영 촬영 감독님이자 또 제작자이신 우리 감독님께 여쭤보겠습니다. 북미에서 흥행이 대박이 났다는 걸 지금 국내에서 저희가 소문으로 들어서 익히 알고 있습니다. 그 대박이 터졌을 때 진심으로 기분이 어떠셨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그때 제 기분이 어땠는지는 저도 지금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제 입에서 저도 모르게 헐 대박 이 얘기가 나왔습니다. 근데 요즘 그 어떤 교수님이 쓰신 글 읽어보니까 그런 말 자주 쓰면 좋지 않다고 하시던데 아무튼 오늘까지는 제가 그렇게 하고 그때 정확히 어떤 감정 얼마나 기뻤는지는 그 감정을 무슨 말로 잘 표현할 수 있을지는 좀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와, 그러니까 북미를 휩쓴 것이 지금까지 얼마나 그 기분이 좋으셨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아, 이게 현실인지 아닌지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긴 한데요. 자, 그럼 감독님께 여쭤보겠습니다. 감독님, 킹 오브 킹스가 바로 다음 주입니다. 이제 딱 한 주가 남아 있습니다. 관객들에게 좀 어떤 말씀을 해주고 싶으실까요?
아, 네. 드디어 한국에서 개봉을 앞두게 됐습니다. 저 사실 미국에서 개봉할 때는요, 별로 그렇게 긴장을 안 했는데 한국 개봉 앞두니까 너무 긴장이 되는 거예요. 예, 또 영화를 어떻게 보실지 너무 궁금하고, 근데 꼭 알아야 될 이야기고 또 사랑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예, 극장에서 볼만한 영화를 만들려고 또 우리 김호영 감독님과 같이 노력을 했으니까요. 꼭 와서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주제가 바로 사랑이죠, 사랑. 그래서 전 연령층이 정말 만나볼 수 있는 영화가 바로 킹 오브 킹스인데, 자, 그렇다면 양동근 씨가 좀 마지막으로 이 영화, 네네, 말씀하시죠. 준비가 안 됐지만 할 수 있잖아요, 양동근 씨. 네, 마지막으로 이 영화는 이런 영화다. 이 영화는 이런 영화다. 지금 아까 빛도 있고, 네, 지금 사랑도 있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거든요. 그러니까 축복하는 마음으로 이 영화 어떤 영화다. 마지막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한국에 이런저런 오랜 역사가 있는데 한국의 새로운 역사의 판도를 뒤집을 그런 영화입니다.
판도를 뒤집을 영화. 어쩌면 극장을 구원할 수 있는 영화일 수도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아멘.
<laughs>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분들 모시고 이제 포토타임을 좀 가져볼까 하거든요. 너무 자랑스러운 얼굴들이시죠? 우리 다섯 분의 포토타임을 좀 가져볼 텐데요. 일단 마이크를 저희가 전달한 다음에 자, 조금 밀착을 해서 저희가 포토타임을 먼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밀착 부탁드릴까요? 자, 밀착해서 자, 일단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하트도 좋습니다. 사랑에 대한 영화니까 하트도 좋고요. 자, 바로 킹 오브 킹스의 주역분들이십니다. 다섯 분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이야기를 여러분께 전달하러 왔습니다. 더 큰 하트도 만들어 주셔도 되고요. 사랑 많이 전해주시죠. 네, 큰 하트 좋고요. 네, 함께 만든 하트 좋고요. 볼콕 좋아요. 전 연령층이 봐야 되니까 볼콕도 좋아요. 볼하트 좋고요. 네, 장광 씨도 볼하트 한번 도전해 보시죠. 그렇지, 좋습니다. 와, 그럼요. 천만을 위해서. 자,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고요. 화이팅 한번 해볼까요? 화이팅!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킹 오브 킹스 화이팅입니다. 계속해서 사람들이 밀려 들어오고 있는 느낌 현장에서 여러분께 전해드릴 수가 있는데요. 자, 이어서 판넬 저희가 바로 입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킹 중에 king, 킹 오브 킹스. 자, 판넬을 들고 다시 포토타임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왼쪽입니다. 시작이 좋습니다. 네, 이병헌, 진선규, 이하늬, 양동근, 차인표, 권오중, 장광 씨가 목소리를 맡아주셨습니다. 중앙 바라보시겠습니다. 중앙. 네, 손도 흔들어 주시고요. 네, 저희가 기분 좋은 영화거든요. 아이들이 볼 수 있게 해맑게, 네, 해맑은 화사한 미소. 자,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오른쪽. 자, 7월 16일 개봉을 앞둔 킹 오브 킹스 행운이 함께하게 여러분 함께해 주시면서 다 같이 파이팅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킹 오브 킹스 화이팅! 2000년 전으로 함께 떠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왼쪽으로 퇴장을 하시겠습니다. 언제나 봐도 정말 네, 열정과 애정이 넘치는 양동근 씨까지 권오중 씨, 장광 씨 그리고 두 감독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부터가 시작입니다. 킹 오브 킹스를 다음 주까지 절대 기다릴 수가 없다고 하여 가장 먼저 포털에 입장해 주실 분들을 소개할 텐데요. 먼저 첫 번째로 이 무대에 함께 해주실 분은요. 바로